안녕하세요, 독불이티비입니다. 아, 요놈들 제법 위에 돌아다닙니다. <laughs> 우리 백향이 이 자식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 좋은 표현력을 가질 강아지로 생각이 됩니다. 예, 블랙탄 한 마리, 예, 백구 다섯 마리에서 총 여섯 마리인데, 아, 집에 안 들어가 있을라네요. 밖에 나와서 막 지-, 재밌게 놀라고 합니다. 엄청 귀여운 놈입니다. 그러니까 백향이 딸이니까 흑심이 손녀, 손자들이죠. 아, 흑심이는 정말 좋은 개거든요. 흑심이가 저희 집에 진돌이, 흑철이, 백돌이, 우리 천돌이를 낳은, 어, 모체란 말입니다. 그, 그 흑심이가 낳은 놈이 지금 우리 백향이에요. 그 백향이가 낳은 이 강아지들이 아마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제가 백향이 딸, 백향이 딸 그러면서 아주 밸런스가 좋고 잘생긴 예쁜, 어, 암컷을 내가 보여드렸을 겁니다. 어, 그놈이 오늘 또 백향이 딸이 강아지를 낳았어요. 오늘 또. 지금 제가 바로 촬영해서 아직 안 올렸는데, 아, 이놈들은 막 지금 대단합니다. 막. 요, 요, 요 홈, 요 파인 요쪽으로 요 블랙탄 자꾸 나와요. 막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집에 요놈, 요놈 강아지 잘 데리고 놉니다. 근데 저, 요 황구 있죠? 요 황구가 우리 강, 강맹이 아들이거든요. 어, 요놈은 대견합니다. 이 큰 개들 틈에 강아지 한 마리 없는데 이 틈에 지가 나와가 놀고 있습니다. 하하, 참. 자, 다시 엄마 차도 야단 났습니다. 엄마를 지금 용변 보라고 내보내놨거든요. 자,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예, 분양을 정말 좋은 개거든요. 분양을 원하신 분은 빨리 저한테 전화 주시고 예약을 하셔야 순서를 잡을 수 있습니다. 아직은 분양할 때가 멀었거든요. 엄마 젖 먹고 있으니까. 아, 엄마 차지 야단입니다. 오늘 블랙탄. 요놈은 한 번 나가는 길을 아니까 계속 나오네요. 자, 여기 같이 있어봐라. <laughs> 귀여운 강아지들입니다. 아, 이놈은 순놈 같은데 한번 볼까요? 골량이 굉장히 좋습니다. 오, 오. 한번 볼까요? 골량이, 오, 순놈 맞네요. 아, 골량 좋습니다. 그냥 다 비슷한데 저놈이 굵은 것 같습니다. 그냥 외견으로 봐서 딱 수컷같이 보이네요. 하하, 귀엽습니다. 자, 백향이 강아지들 귀여운 모습 찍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